백팔. 교통물류거점. 하나 또는 둘 이상의 교통수단을 이용하여 대규모 여객 또는 화물의 연계운송, 환승, 환적, 하역, 보관 등 주요 교통물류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공항, 항만, 철도역, 터미널, 산업단지 등 주요 근거지로서 다음에 해당하는 것을 말한다. 제일 종 교통물류거점. 국제교류 및 교역 관련 교통물류 활동이나 국내 주요 권역 간 교통물류 활동이 대규모로 이루어지는 거점으로서 국가기간 교통망과의 연계교통체계 구축 등을 국가적 차원에서 관리 지원하기 위하여 지정고시된 교통물류거점. 제이 종 교통물류거점. 주로 지역 간 또는 권역 내 교통물류 활동이 중소규모로 이루어지는 거점으로서 국가기간 교통망 또는 지선교통망과의 연계교통체계 구축 등을 국가적 또는 지역적 차원에서 관리 지원하기 위하여 지정고시된 교통물류거점. 제삼 종 교통물류거점. 위 제일 종 및 제이 종을 제외한 것으로서 연계교통체계 구축 등을 지역적 차원에서 관리 지원하기 위하여 지정고시된 교통물류거점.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는 효율적인 연계교통체계를 구축 관리하기 위하여 다음의 구분에 따라 교통물류거점을 지정고시하여야 한다. 제일 종 교통물류거점. 국토교통부 장관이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한 후 국가교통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지정고시. 제이 종 교통물류거점. 시도지사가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 지정고시. 이 경우 항만구역에 대하여는 승인 신청 전에 해양수산부 장관에게 의견 제출을 요청하여야 하고 제출된 의견을 반영하여야 한다. 제삼 종 교통물류거점. 시도지사가 지정고시. 교통물류거점을 지정하는 자는 해당 교통물류거점을 중심으로 하는 연계교통체계를 구축하여야 하며 연계교통체계를 구축할 때에는 관계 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하여 해당 연계교통시설을 지정고시하여야 한다.